위생복 차림으로 일과를 시작하는 부자농부. 이십사 시간이 지난 절임 배추를 확인하러 온 것인데요. 하루 사이 소금물 수위가 쭉 내려갔습니다. 드디어 걷어내는 누름장치. 소금기 보충한 달달한 배추 맛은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
잘 절여졌네. 잘 절여졌어.
잘 절여졌으니 끝이 아니라 아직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. 다시 물에 풍덩 세척을 합니다.
이건 버블 세척기라고 이제 공기방울을 이용해서 배추를 씻는 거죠. 겉에 있는 그 낙엽이 저렇게 들어있다든가 하는 거를 다 제거를 한 다음에 한번 버블로 다시 한번 세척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또 한 번 헹궈야 되는 거예요.
지하 암반수로 두 번의 세척과 불순물을 제거해야 절임 배추 완료!
아주 맛있어. 딱 맞네. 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네. 어, 어, 배추가 왜 이렇게 고소해요?
아주 짜지 않고 어, 싱겁지 않고 어제 아주 염도를 잘 맞춘 것 같아요. 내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항상 만드니까요.
이제 물기 쫙 빼고 소비자에게 보낼 채비 포장을 합니다. 한 상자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?
실 중량을 이십 킬로그램로 담아주는 거죠. 그러니까 박스 무게를 뺀 중량. 우리가 판매할 때는 뭐 일곱 포기, 여덟 포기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밭에 따라 좀 차이가 있으니까 뭐 열 포기까지도 들어가는 박스가 있어요.
진공 처리 과정, 유통 과정 중에 변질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. 이제 소비자에게 찾아갈 일만 남았습니다. 주요 판로는 어떻게 되나요?
마트나 대형은 전혀 거래를 안 하고 백 퍼센트 소비자하고 직거래만 하고요. 이십 킬로그램 담아서 사만 팔천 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배송비를 포함해서.
그렇다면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요?
이 절임 배추로 연매출 칠억을 올리고 있습니다.
이원선 배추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, 절임 배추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칠억 원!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갑니다. 첫 번째, 지렁이 분변토와 우분으로 배추 품질을 높여라. 두 번째, 지하 암반수와 천일염으로 고품질 절임 배추를 가공하라. 성공 비법 확인 완료!